오늘 이 아침 특별히 성금요일 아침입니다. 십자가 그 공의와 정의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한 여섯 살쯤 된 것 같아요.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 갔다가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밭에서 일하시는 할머니와 엄마가 보고 싶다고 동생이 칭얼거렸던 것 같아요. 동생과 함께 집을 나섰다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아이들의 특징은 길을 잃어버리면 그 자리에 멈추고 있던가요? 계속 전진합니까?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계속 전진을 했습니다. 옆 마을까지 갔는데요. 한 십 리 정도 떨어진 마을까지 갔어요. 길가에서 이제 동생과 함께 울고 있는데 때마침 그곳을 지나가시던 친척 아저씨께서 두 어린아이를 발견하고 할머니 댁까지 무사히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침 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왜 길을 잃어버릴까요? 어리기 때문입니다. 미숙하기 때문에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왜 길을 잃어버리죠? 성숙한 어른들, 배울 만큼 배우신 어른들은 왜 미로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가 있을까요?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신학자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인간은 매 순간 중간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미로에 갇힌, 그래서 미로에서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도 실패한 사람도 어제의 성공이 계속 이어지진 않습니다. 실패한 사람이 오늘 내일까지 그 실패가 또 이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매 순간 우리는 중간에서 출발합니다. 인연을 만날 때도 있고 가끔씩 빌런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어떤 일이 착착 진행되면 좋겠지만 엉뚱한 일들이 벌어져서 어려움과 또 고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란 미로를 걷는 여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미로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미로에서 탈출하는 방법. 미로 위에서 미로를 내려다보면 됩니다. 미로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보입니다. 출구. 힘들고 답답해도 출구가 보이면 삽니다. 근데 출구가 없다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때 절망에 빠져버리지 않습니까?
인간은 매 순간 미로를 걷습니다. 그리고 이 미로에서 벗어나려면 미로 위에서 미로를 내려다보아야 합니다. 빅 스토리를 가지고 내 인생을 해석해 보자는 말씀입니다. 성찰, 통찰, 이 모든 것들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빅 스토리입니다. 성경은 미로 위에서 미로를 내려다보는 책입니다. 신기하게도 미로 위에서 미로 아래를 내려다보면 그렇죠, 출구가 보입니다. 사막에도 길이 있답니다. 사막에 난 길은 우물과 우물을 이어놓은 길이라고 합니다. 직선으로 빠르게 가는 길이 길이 아니라 사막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우물입니다. 우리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말씀만 주어지면 살거든요. 아무리 복잡하고 괴로워도 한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면 삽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요셉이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신 다음에 형제들과 대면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자신의 인생의 미로에서 벗어나는 통찰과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라고 요셉이 형제들에게 고백합니다. 열일곱 살 때 형님들의 어, 미움을 사가지고 구덩이에 빠지고 노예로 팔려갔을 때 내가 왜 이렇게 고난을 겪는지 요셉은 몰랐습니다. 미로의 의미를 몰랐기 때문에 육체적 고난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힘들었을 거예요. 형님들을 이해할 수 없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망가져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총리 대신이 되고 나서도 요셉은 몰랐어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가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그 출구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형님들은 나를 인간적인 마음을 가지고 해치려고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뭘로 바꿨어요? 선으로 바꾸셨대요. 과거는, 과거에 일어난 사건은 사라지지 않지만 과거는 언제든지 재조정할 수 있어요. 해석을 통해서. 모든 성경이 그렇듯이 오늘 읽은 요한일서 말씀 역시 미로 위에서 미로를 내려다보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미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한일서에서 말씀하는 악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출구와 이어지지 않는 길을 걷는 사람이 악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출구와 이어지지 않는 길을 걷는 여정, 선하다고 말할 수 없어요.
요한일서에서 말씀하는 출구는 무엇이었을까요? 요한일서 공동체는 특별히 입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육체로 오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부인했던 사람들이 그 공동체 안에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땅의 관심보다는 어디에 관심이 더 많았겠습니까? 하늘입니다. 영적인 일에 과도하게 몰두합니다. 그리고 땅의 일, 육체적으로 살아가는 그 일에 대해서는 무관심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이치를 나는 이미 깨달았으니 이 땅에 살면서 거짓말해도 괜찮아요. 누군가를 아프게 해도 괜찮아요. 이미 나는 하늘의 이치로 통달한 사람이니까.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는 이 사람들은 삶의 현장성과 윤리성이 없습니다. 나만 복받으면 되는 사람 있죠. 나만 하늘의 이치를 깨달았으니 이제는 모든 것이 다 괜찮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의 삶의 이야기 속에 무슨 공의와 정의의 이야기가 들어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 영적인 일에만 과도하게 몰두한 이 사람들, 과연 미로에서 탈출할 수 있었을까요? 오히려 그런 가치관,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삶 자체가 미로입니다. 제일 무서운 사람은요, 자기 신념에 갇힌 사람인 것 같아요. 삶의 현장성과 윤리성에 무관심했던 그들, 그런 삶을 추구했던 그들의 삶 자체가 미로입니다. 어거스틴은 악이란 좁혀진 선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칼로 다른 사람을 찌르고 이런 게 악이 아니라 맞는 말인데 아주 부분적인 선을 마치 큰 선처럼 강조하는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는 거죠. 요즘 티비 뉴스 보기가 너무 두렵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많이 공부하신 분들이 뻔뻔한지 모르겠어요. 예? 너무 뻔뻔해요. 그들의 그 탁월한 논리와 지식을 가지고 막 교묘하게 피하는 대답을 하는데, 야, 이거 참 이래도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일서에서 강조하는 선이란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을 보십니까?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끌어안고 십자가에 화목제물로 죽으셨습니다. 이게 선입니다.
근데 우리의 죄를 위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합니다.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만 구원받는 걸로 만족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 위하여 애쓰는 사람은요, 자기 만족에 빠질 수가 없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대인이 있고 소인이 있고 비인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대인, 하늘의 이치를 비전으로 삼고 살아가는 삶. 이런 사람들은 저녁에 잠을 잘 주무실까요? 가끔 잠에서 깰 때가 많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 반대로 소인, 자기 이익과 어떤 욕망이 채워지면 행복한 사람, 둘 중 어느 사람이 더 잠을 단잠 주무실까요? 소인이에요, 소인. 그냥 배만 부르면 이 사람은 잠을 너무너무 잘 주무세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시작하는 사람은요, 갈등이 막 일어나요. 고민이 생겨요. 인격이 다 갖춰지지 않았지만 하늘의 뜻이 내 마음의 일순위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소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걱정, 근심이 없어요. 여러분 혹시 어젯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요즘 새벽 예배 때문에 참 힘드시죠? 예수 믿는다는 건요, 문제와 걱정이 사라진다는 게 아니라 문제가 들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온 세상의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의 죄가 교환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가져가시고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장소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의는 우리 인간의 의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의 의가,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의의 근거가 되었다는 사실로 감사하는 걸로 우리는 끝나면 안 됩니다. 의롭게 된 우리들은 우리의 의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부합할 때라야 안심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요, 구원파와 달라요. 영지주의와 달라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어떻게 하면 내 삶이 부합할 수 있을까? 백 점은 불가능하지만 육십 점, 칠십 점을 향해서 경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소유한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의가 나를 통해서 내 남편에게, 나를 통해서 아내에게, 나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흘러가야 됩니다. 제가 조금 큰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을 한 팔 년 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부서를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순회하는데 가장 고생하시는 부서가 차량 안내하시는 부서였어요. 제발 목사님 예배 끝나면 바로 달려오셔서 주차장 입구에 서 계셔만 주십시오. 다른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서 계시면 됩니다. 저는 연예인도 아닌데 왜 차를 자꾸 서, 세우려고 그러십니까? 그냥 서만 계시면 된대요. 근데 제가 없이 차량 안내 위원들만 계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그렇대요. 예배 끝나고 내려오실 때는 예배 드릴 때 천사의 얼굴이 하나도 없대요. 내 차를 갈아먹고 있는 차는 다 돌진해야 될 차인가 봐요. 그 일 초, 이 초를 못 견뎌서 소리를 지르고 심지어 욕도 하신대요. 제발 목사님이 거기에 계시면 그래도 그분들이 그렇게까지 거칠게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의롭게 된 건 사실이지만 그 의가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신실한 그 의가 나를 통해서 주차장에 안내하시는 분까지 미쳐야 되는데 도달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아침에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의 그 은혜가 오늘 예배 마치고 기도하고 사라지지 않고 휘발되지 않고 집에까지 당도하셔서 여러분의 자녀를 깨울 때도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출구와 이어지지 않는 길을 걷는 사람이 악입니다. 우리와 온 세상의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선입니다. 끝으로 요한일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문장을 읽을 때마다 항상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수의 방점을 찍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기독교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일주일에 아마 수십 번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거예요. 그런데 예수의 방점을 찍지 않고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육체로 오신 예수님을 방점을 찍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즉 예수님에 대한 지식, 예수님이 신성을 가지고 계시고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신학적으로 똑똑하게 냉철하게 흠없이 분석하고 정리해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신학적 가치, 지식만큼 더 우리들이 강조하고 방점을 찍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삭개오에게 오신 예수님, 수가성 여인을 만나러 오신 예수님.
육체로 오신 그 예수님께 방점을 찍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차이가 별 차이가 아닐 수 있겠지만 이 작은 차이 때문에 큰 일이 벌어졌던 공동체가 요한일서 공동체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세 번째, 그리스도가 아닌 예수의 우리들이 방점을 찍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예수가 아닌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었던 그 일 때문에 동생을 죽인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가인입니다. 가인은 왜 동생을 죽였죠? 땅의 문제 때문입니까? 하늘의 문제 때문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준비했던 예배가, 제사가 하나님이 열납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동생의 제사는 하나님 받아주셨는데 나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기분 나빠요. 화가 나요. 그리고 동생을 죽였어요. 나의 신앙의 신념, 이것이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사람을 죽여요. 이게 종교전쟁이에요. 신앙의 갈등이요. 예수님께 방점을 찍으면 갈등이 있어도 이게 해결돼요. 근데 없던 갈등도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는 순간 육체로 오신 예수에 대한 기억이 희미해졌을 때 요한 공동체에 문제가 발생했던 것처럼 오늘날 한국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광화문 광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태극기 들고 막 하시잖아요. 예수의 방점을 찍으신 것 같아요. 그분들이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는 것 같아요. 다 하나님 이야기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구원해달라고 막 외치시잖아요. 근데 육체로 오신 예수는 그 자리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땅을 배제한 하늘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처럼 이기심과 폭력으로 순식간에 변질될 수 있습니다. 어, 남편이 죽도록 사랑스러울 때가 있으시죠? 또 그 반대도 있다는 뜻을 제가 이야기하려고 한 겁니다. 그럴 때 주님을 불러야 돼요. 예수님을 불러야 돼요. 내 남편 옆에 있는 예수님을 살짝 바라보면 그 올라왔던 화가 살짝 내려앉거든요. 근데 어떻게 당신은 장로님이 돼가지고 집사님이 돼가지고 그러냐, 이게 신학적 이야기잖아요. 그때부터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목사님 옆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셔요.
여러분 옆에 누가 앉아 계세요? 예수님이 계세요. 나는 소명교회가 그리스도의 방점을 찍는 교회가 아니라 항상 예수의 방점을 먼저 찍게 되시는 그런 공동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미로에서 탈출할 수 있어요. 그러면 미로 위에서 미로를 내려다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견딜 수 있고 때로는 너그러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손봉호 교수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 우리나라의 기독교 윤리실천운동 본부가 출범을 했는데 그때 발기인으로 이 운동의 주역으로 참여하신 분이 손봉호 서울대 명예교수님, 손봉호 장로님이십니다. 이분을 생각하면 공의와 정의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약자들을 위해서, 또 장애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신 분입니까? 근데 이분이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어떻게 해서 저렇게 한평생 일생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을까? 최근에 손봉호 장로님이 쓰신 에세이 자서전이 나왔더라고요. 이 책을 읽는데 어머니 이야기가 나오는 대목에서 제가 고개를 끄덕이게 됐어요. 아, 그랬구나. 이분은 철학 공부도 하셨고 신학 공부도 하신 분이에요. 철학의 지식, 신학의 지식이 그를 공의와 정의의 삶으로 인도한 게 아니었어요. 물론 그런 지식이 필요하지만 보다 그 근원적 사건이 있었더라고요. 손봉호 장로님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일입니다. 어느 날 삼십 대 젊은 부인이 손봉호 어린이에게 길을 물었어요. 토성동이 어느 쪽이고 자기가 사는 마을을 찾지 못해서 헤매고 있는 삼십 대 아주머니. 죽은 아이를 업고 정신을 놓은 이 아주머니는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이 있는 길을 찾지 못하고 헤매고 계셨어요. 토성동 정반대 방향으로 걷고 계셨어요. 아주머니, 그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무섭기도 했고 굉장히 두렵기도 했던 이 초등학교 사 학년 손봉호 어린이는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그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엄마, 엄마, 오늘 내가 어떤 젊은 아주머니가 죽은 자기 아이를 포대기에 업고 나에게 자기가 사는 동네 마을을 묻는 거 있지. 내가 가르쳐 드렸는데 나 무서워서 혼났어요. 그렇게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새벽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 빗소리와 함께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막 들려왔어요. 그 울음소리에 손봉호 어린이가 깬 거예요. 어머니가 울고 계셨어요. 어메 와우노.
그 여자가 불쌍해서야 그 토성동 여자 말이야. 그 여자가 불쌍해서 운다. 어린 자식을 셋이나 병으로 잃었던 어머니에게 토성동 여인의 이야기는 남의 일같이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날 어머니의 그 눈물은 손 교수님에게 동정을, compassion을 가르쳐 주었고 손 교수님의 마음에 사랑의 씨앗을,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 수 있는 근원적 사건으로 자리매김했다는 말씀입니다. 한국 사회가 오십 년, 칠십 년 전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성장했어요. 행복지수는요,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어요. 무엇을 회복해야 될까요? 무엇을 다시 되찾아야 될까요? 동정심을 저는 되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너무 무섭지 않아요? 너무 날카로워요. 여유가 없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더 탁월한 신학적 지식이 우리에게 부족해서 교회에 사랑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울고 있는 사람의 눈물에 그냥 우리 무관심하고 지나치는 거예요. 가슴이 너무 두꺼워지고 딱딱해졌어요. 이 아침에 이 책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두 번째 이 책을 여러분께 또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진아영 교수님, 미국에서 소아정신과 의사로 계신 진아영 교수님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성공한 사람이 됐죠. 미국에서 의사가 되셨으니까. 또 미국의 유명한 또 남편도 의사예요. 근데 갑자기 불치병이 들이닥쳐가지고 한 이, 삼 년 정도 아무 일도 못하고 투병을, 투병생활 하셨는데, 그때 한국에 들어오셔서 친정 어머니 집에서 요양하는데 이제 아이도 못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친정 엄마에게 넋두리하듯이 그랬답니다. 엄마, 엄마, 하나님도 참 너무하시지. 나에게 아이를 선물로 주셨으면 내가 엄청나게 잘 키웠을 텐데 내 전공이 소아정신과잖아. 그랬더니 어머니가 진아영 교수를 물끄러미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대답을 하시더랍니다. 얘야, 아이는 잘 키우기 위해서 낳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낳는 거란다. 잘 키우기 위해서 아이를 낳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아이를 낳는 거란다. 초등학교도 못 나오신 어머니의 말이에요. 미국에서 그 어려운 공부를 다 마친 탁월한 소아정신과 의사도 미로에 갇힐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어디에 방점을 찍어야 될까요? 사랑입니까? 잘 키우는 데입니까? 잘 키우지 말자는 뜻 아닙니다. 잘 키워야 돼요. 근데 방점은 사랑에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성경에 대한 탁월한 지식도 중요하고 신학적 지식도 중요하지만 성경에서 예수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방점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 메슬로라는 그 학자는 인간의 행복은 자기 실현이 이루어질 때 행복해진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꿈을 꾸고 그 꿈이 실현될 때 행복한 것이죠. 근데 이 메슬로라는 학자가 말년에 미로에 갇혔어요. 본인을 보니까 다 뜻을 이루었는데 행복하지 않더래요. 자기 실현을 완성할 때 행복한다고 자기가 가르치고 글도 썼는데 막상 그 자리에 도달해 보니까 행복하지 않더래요. 그래서 그 논리를 바꿔요. 자기 실현보다 높은 단계가 있대요. 그게 뭘까요? 자기 초월입니다. 나를 넘어서는 것. 나를 넘어선다는 건 누구에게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까? 나를 벗어나 내 형제와 이웃에게 갈 때 내가 초월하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여러분, 공평과 정의를 위해 사는 것, 이게 액세서리처럼 여유 있을 때 하는 게 아니라요, 이게 우리의 목적이 돼야 됩니다. 예수 십자가의 목적지는요, 우리 개개인마다 하나님의 의로 우리의 죄를 덮어주는 데 끝나지 않아요. 그 하나님의 희생제물이 온 세상의 희생제물이 되신 이 부분까지 우리들이 나아갈 때라야 십자가의 도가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원고가 없어요. 그 말은 이제 기도하자는 뜻입니다. 더 지식이 차고 넘치면 안 돼요. 그럼 지식에 또 미로에 빠져버려요. 이제 기도해야 됩니다. 단순한 기도하십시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제가 미로에 갇혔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 애들 잘 키우려다가 제가 미로에 갇혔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 계획과 뜻을 잘 펼쳐보려다가 어디에서부터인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까? 나는 성경을 읽을 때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들에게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어주셨는데 그 화목제물의 목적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의롭게 됨의 자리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의롭게 되는 부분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 내 목표를 이루는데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처럼 나를 초월하는 그 자리까지 우리 모두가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